지방을 뽑는 방식에는 그냥 주사기를 이용해서 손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바이브레이션을 이용한 기계를 이용해서 지방을 뽑는 방식이 있습니다. 국소로 할 때는 그렇게 기계를 안 쓰고 주사기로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수면을 할 때는 어차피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빨리 종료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인 기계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cannula는 지방을 뽑을 수 있는 cannula 중에서 가장 작은 2mm의 cannula입니다. 그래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고요. 아주 적은 구멍을 통해서도 지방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2mm 가장 작은 cannula를 이용해서 지방을 뽑으니까 출혈도 거의 없고 울퉁불퉁하게 된다든지 하는 그런 걱정도 없고요. 지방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랫배에서는 이제 지방이 다 나왔고요. 지금 나온 지방량은 약 150cc 정도 되고 별다른 출혈 없이 지방만 깨끗이 나왔습니다.